네, 안녕하십니까. 현실연애대통령 낭만꾼입니다. 자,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습니다. 어디서 뭐하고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, 물론 제 지인들이요. 구독자들은 아무도 안 물어봐요. 제가 정말로 2달 동안 성심껏 준비한 거대한 컨텐츠가 있습니다. 그 컨텐츠가 뭐냐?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뭐예요? 맞습니다. 타로카드예요. 바로 제가 준비한 게 이 현실연애 클리닉, 타마 낭만꾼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기다리시던 분들 굉장히 감사합니다. 연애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나 앞으로가 걱정이거나 연애에 대해서 궁금한 게 굉장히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게스트로 초대를 해서 연애에 대한 클리닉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 타로점도 봐드리는 그러한 컨텐츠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게스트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첫 컨텐츠잖아요, 그죠? 밖에 나가가지고 제가 지금 그냥 바로 밖으로 뛰어나가가지고 직접 게스트를 섭외를 해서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. 오빠? 지금 여기저기 지금 돌아다니면서 하고 있는데 게스트 섭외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뭐 약간 지인 찬스 느낌으로 일단 제가 자주 가는 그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사장님한테 한번 자연스럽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서 게스트 섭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목도 좀 촉촉하고 해가지고 그냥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면서 들어가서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안녕하셨어요? 반갑습니다. 예. <laughs> 아주 그냥 보통 촬영하는 거니까. 예. 사장님, 저 맞다. 그 촬영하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사장님, 예, 예, 좋죠, 좋죠.
사이드 up 해드릴게요.
사장님, 근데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냥 뭐 약간 연애나 이런 사랑에 대한 그런 고민 같은 거 없으신지 해가지고.
네. 고민이요?
네.
뭐 없다고 하면 거짓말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네.
있으세요? 아, 좋습니다. 그러면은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잠깐 동안 그냥 영상 그냥 잠깐 동안 뭐 찍을 거니까 제가 지금 뭐 좀
지금요? 어, 네.
괜찮아요? 아, 감사합니다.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좋습니다. 어쨌든 뭐 일단 커피 주시고.
네.
오빠? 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 네. 이게 카페에 지금 제가 이제 촬영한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갑자기 이렇게 세팅을 깔끔하게 해주셨는데 이거 어떻게 뭐 평소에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?
그럼요.
아,
항상 저희는 이렇게 나가고요.
예, 예.
네.
굉장히 뻔뻔하시네요. 제가 사장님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사장님과의 이제 뭐 대화가 이제 뭐 상담이 될 테니까 사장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실례가 아니라면은 전 감이 안 와가지고 사실.
네. 어, 29이고 싶은데 비슷해요.
아, 저랑 비슷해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예. 뭐 연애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어떠한 고민이 있으신지 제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지금 남자친구가 있으세요?
있죠.
있어요.
네. 음.
혹시 연상 연하?
연상이요.
혹시 만나는 기간은?
오빠 왜 그래?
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직업 같은 것 정도만 알면은 이제 고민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
네.
남자분 뭐 하세요?
프리랜서예요.
아, 프리랜서?
네.
어떻게 이거 좀, 이거는 사장님이 세요? 아니면 그분이 세요?
뭐, 보면은, 네.
네, 넘어갈게요. 아, 사장님 알겠어요.
<laughs> 네, 네.
사장님 잘 부탁드려요. 우리 사장님이 갖고 있는 연애에 대한 고민이 뭔지 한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네.
예.
지금 얘기해요? 저는 굳이 남자가 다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
네. 뭘 싸요? 뭘 써요?
아니, 쏘는 거 말고요.
뭘 써요?
전 쏘는 거 좋아하긴 해요, 사실.
뭘 싸요? 여러분들, 밤에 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합니다. 네, 밤에 쏘는 거요. 어떤 걸 쏘는 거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뭘 쓰는 걸 좀 싫어하시는지,
그쵸, 아무래도 머니죠. 아니죠. 저는 제가 쓰고 싶은데 못 쓰게 하니까. 굳이 꼭 남자가 다 써야 되나. 네. 근데 이제 저희 또래가 좀 그래요.
아예?
원래.
원래 약간 가부장적인 그런 것 때문에 남자의 권위.
네, 저희 또래가. 그쵸. 자기 잘 알잖아.
아, 무슨.
<laughs> 나 돈 쓰고 싶어.
아, 그냥 적당히 하세요. 아, 적당히 하세요.
아, 돈적으로 쓰는 건 없죠. 정성만 쓰죠, 정성만.
어떠한 정성을 많이 쓰죠?
밤의 정성?
밤정성?
지극정성?
지극정성?
<laughs>
아, 큰일 났네, 이거. 나 이거 또, 나 이거 유튜브 또 찍다가, 저희가 조회수 막 잘 나온 영상, 조회수 잘 나온 거 있는데, 이런 또 이거 뭐 선정성 있는 그런, 또 그런 막 그거라고 또 뭐 걸릴까봐 걱정이네. 어쨌든.
네, 아니, 근데 이제 밤에 뭐, 이제 세수도 해주고, 치카도 <laughs> 해주고.
밤에 정성이 확실하신데, 그런, 세수도 해주고, 남자친구 치카치카도 해주고, 세수도 해주고.
예, 예. 그럼 지극정성이죠.
와, 나 진짜 벗을게요. 잠깐만. 땀이 너무 나. 등에 땀이 너무 많이 나. 이거 강적을 만났네요, 제가.
오늘은 겨드랑이 닦아줄게.
아. <laughs> 솔직하게 이거 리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리얼이에요.
네, 네. 밤낮으로?
밤낮으로?
네, 가끔 점심도?
가리지 않고? 아, 가끔 점심도?
네, 저는 사실 네 끼를 먹어요.
이러한 여성분들이 세상에 <laughs> 존재하고 있다는 게 저는 정말로 이 유튜브를 시작하고서 이렇게 진짜 이런 게스트를 기다렸어. 사실 난 정말 우리 사장님 같은 게스트를 기다렸어요. 어떻게 보면 남성분들에게 약간 희망과 같은 존재가 아닐까.
제가 원하는 거를 얻기 위해서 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것조차 못 주게 하니까.
아, 그냥 아니면 정말로 간쓰게 다 빼가지고 사장님한테 바치는 거예요?
뭐,
그건 리얼 love인데?
모르겠어.
고민에 대한 이거 해결을 해야 되니까 제가 한번 의견을 제시를 하자면은, 사장님이 그냥 그 몰래 몰래 그 남자친구분들 이제 만나기 전에 그런 소소한 선물 같은 거를 준비를 해보시면은 그 남자친구분도 그거를 땅에다 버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?
네. 아, 선물 하죠. 하긴, 예, 하죠.
해요?
아니, 뭐 생일 선물이나 이런 그런 경조사는 챙기죠. 네, 예, 예.
아, 그래요? 아, 그거는 뭐, 그건 요즘 초등학교 1, 2학년도 다 챙긴대요.
음, 음, 네.
그거는 얘기할 그 바가 안 되고. 어쨌든, 우리 사장님 얘기를 들어보니까, 고민 아닌 그런 쓸데없는 고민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행복한 고민이죠.
예, 그렇죠. 행복한 고민이죠.
대한민국 여성분들이 모두 다 굉장히 부러워할 만한 그러한 고민일 것 같아요. 그죠?
이 고민을 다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아니요.
네, 네.
충분해요. 괜찮아요. 왜냐면은 제 친구 같은 경우는, 지금 연애한 지가 지금 8년이 됐는데도, 데이트를 하고 나서 그 데이트 비용을 일단 남자친구가 다 긁는데요.
음,
그때까지 긁을 때는 시원하게 긁어준대, 아주 그냥.
음,
근데 그 데이트 끝나고 나서 카톡이 하나 온대요. 야, 오늘 얼마 썼으니까 이거 딱 얼마 보내, 나한테 계좌로. 야, 계좌 딱 보내고 딱 100원 단위까지만 받. <laughs> 죄송해요, 침 튀겼다. 100원 단위까지만 돈을 받는다고 하네요.
괜찮아. 우리 다 나눴잖아.
오빠? 자, 이 카드에서 사장님이 위에서는 한 장만 뽑아주시면 되고 아래에서 두 장만 뽑아서 제가 그거를 간단하게 리딩을 해서 우리 사장님의 미래의 타로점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자, 스탑하세요.
스탑.
오케이, 스탑.
네.
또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위에서 한 장, 아래에서 두 장 뽑아주시면 돼요.
두 장, 한 장이요?
자, 이제
위에서 한 장. 저는 가운데가 좋아요.
가운데.
네.
예, 그러실 것 같아요.
네, 그쵸.
좋습니다. 가운데 뽑으셨고, 야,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오셨고요.
음.
동전 카드랑 이제 지팡이 카드가 나왔어요. 자, 이제 이 카드를 제가 보고 미래의 연애에 대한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
네,
팔랑팔랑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사장님의 주관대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죠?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
그렇군요. 그럼 앞으로 쓰라는 얘기예요?
그 고민이랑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 사장님이 지금까지는 뭐 남자친구가 계속 돈을 쓰지 말라고 말라고 했잖아요.
아, 음, 음,
근데 이제는 앞으로는 사장님이 쓰지 말라고 해도 아, 내가 쓰고 싶으면 딱 쓸 수 있는 그런 여자가 돼야 된다는 그런 말이에요.
음, 음,
뭔 말인지 알죠? 안 써버릇하면은 그 남자친구가 질릴 수도 있다는 그런 카드입니다.
음. 나 질렸어?
자, 이 다음 카드는 이 동전 카드. 이거 굉장히 긍정적인, 지금 이 맥락이 굉장히 잘 이어지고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사장님이 이제 뭐 원래는 이제 사업적이랑 연결을 하면은 이제 창업을 할 때 굉장히 돈이 들어온다는 그런 긍정적인, 근데 이거는 연애를 생각을 하시고 나서 이제 뽑은 카드이기 때문에, 자, 앞으로의 연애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메마르지 않는 그러한 연애를 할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
음, 헐. 음,
그러니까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연애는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.
음,
지금 이대로는. 그러니까 두 분 다 어느 정도 이제 금전적인 여유가 있다는 거죠. 굉장히 축하드립니다.
음.
자, Ace of Pentacle 카드였고요. 다음 카드.
어떻게 안 좋을 것 같은데, 이거?
아, 이거요?
네.
이게 봐봐요. 은근히 의미 있는 카드입니다.
이 카드는 9개의 지팡이 카드인데요. 이 뒤에 있는 지팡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 남자가 이 지팡이 하나로서 지금 버티고 있다는 그런 의미거든요.
음. 그 방어 좀 자지 말라는 건가?
지금 사장님의 연애에 대한 타로를 봤잖아요. 남자친구를 생각을 하고 사장님의 사랑을 생각을 하고 뽑으신 거잖아요. 그죠?
음,
이 뒤에 있는 막대기들이 사장님이 갖고 있는 그런 사랑의 막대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사장님은 여기에 있는 남자처럼, 그러니까 사장님이 지금 굉장히 힘든 마음이 지쳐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끝까지 이 자세를 유지하다 보면은 이렇게 지키고 있는 지팡이처럼 자신의 사랑을 지킬 수 있다는 거죠.
음, 음,
오빠?
자, 결론입니다. 이제 자기의 주관을 갖고 만나다 보면은 금전적으로나 뭐 아니면 사람적으로나 뭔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러한 연애를 할 수 있어요.
음,
그죠? 단 사장님이 지금 좀 약간 힘들고 지치는 면이 있다, 아니면 남자친구가 뭐 돈을 못쓰게 해서 그게 좀 짜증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자신의 주관을 갖고 몰래 몰래 쓰면서 그냥 만나다 보면은 사장님 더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너무나도 나이스한 그런 연애 방향성을 갖고 있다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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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시겠어요? 자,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앞으로? 그래서?
아, 계속 안 쓸게요.
오빠?
그, 뭐, 진짜로 근데 이렇게 굉장히 잘 얘기해 주셨는데, 사실은 뭐, 모든 연애에서 입장은 똑같죠. 예, 예.
아,
제가 좋아하는 만큼 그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거고, 뭐 그분도 저를 좋아하는 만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당연하니까, 남자분이 이렇게 얘기 쓰지 말라고 얘기해 주는 거 기분은 좋죠.
네. 아, 그래요?
네, 좋죠. 어느 여자분이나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. 저를 너무 미화시켰나요?
오빠?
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세 가지 카드가 나왔어요. 자신의 주관을 갖고 절대로 어느 편에 서지 않으면 충분히 금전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러한 이쁜 연애를 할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
네. 음.
아, 어때요? 오늘 괜찮았어요, 사장님?
네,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있을 것 같아요.
어떤 거요?
나중에 카드 명세서 꼭 확인하세요.
이 뭔?
빚일까봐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나한테 쓰면서 다 빚일까봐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안녕히 계세요.
네.
후! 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아.